자, 인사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삼십오 회 부동산학개론 시험 치르시느라고 어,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저는 부동산학개론 강의하는 이종호고요. 오늘은 시험 당일날 어, 해설 강의를 진행할 거니까요. 정답 위주의 빠른, 아, 요런 문제는 요런 문제구나라는 해설 강의를 진행할 거니까 자세한 해설 강의는 기출문제 풀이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 위주의 빠른 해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토지 특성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을 찾아라 그랬는데 부동성 때문에 외부 효과가 발생한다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번은 틀린 표현이죠. 발생하지 않는다. 제가 이런 거 정말 많이 연습시켜 드렸습니다. 해당됩니까? 해당 안 됩니까? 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였고요. 개별성 때문에 거래 사례를 통한 지가 상정이 어렵다라고 해야 될 것 같고요. 부증성 때문에 물리적 공급은 완전 비탄력적이다라고 해야 될 것 같고요. 용도의 다양성 때문에 물리적 공급은 안 되지만 경제적 용도적 공급은 가능하다. 정말 많이 했던 그런 내용이죠. 토지 공급이 돼야 안 돼요 라고 물었을 때 물리적 공급은 불가능하지만 경제적 용도적 공급은 가능하다. 충분히 맞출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문제였고요. 영속성 때문에 감가상각이 배제된다. 우리 이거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고려되는 게 아니라 배제된다. 필요하다, 고려된다가 아니라 배제된다. 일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그런 문제. 이 번 문제는요. 어, 주된 용도, 어, 주된 용도에 따라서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것은 우리가 지목이라고 해야 됩니다. 이게 그냥 지목의 정의예요. 어, 그러니까 그 등록이란 말 보고 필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었는데 우리 지목 지정에 두 가지 원칙이 있죠. 어, 주지목, 추종의 원칙, 일필 일목주의 원칙. 우리 이 차 공부하셨던 분들 아주 쉽게 푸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필지마다 주된 용도에 따라서 이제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것은 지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건물 없고 사법상의 제약이 없는 토지, 나지가 되겠죠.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그런 문제. 삼 번 체크하신 분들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답은 이 번입니다. 이건 지목의 정의입니다. 삼 번 어, 다세대 주택. 우리 다세대가 시험에 뜨면요. 아, 요거 잘 안 묻는 건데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인데 바닥 면적 기준입니다. 건축 면적 아니고 바닥 면적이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것은 어, 삼 번 아니면 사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 층 아닙니다. 사 계층입니다. 무조건 계층이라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삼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 사 번. 어, 우리 등기로 공시할 수 있는 물건을 모두 고르라 그랬는데요. 우리 준부동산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한번 들어보세요. 어, 자동차, 건설기계, 항공기, 선박, 공장재단, 광업재단, 어업권, 임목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어, 근데 이 중에서 자동차, 건설기계, 항공기 같은 기계들은 다 등록을 해요. 자동, 선박만 이십 톤 이상일 때 기선, 범선인 경우에 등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광업재단, 공정재단 당연히 등기하고요. 임목은요.
어, 수목의 집단들만 어, 등기할 수 있는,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할 수 있는 임목이 됩니다. 한 그루의 나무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정답은 기선 요것만 되는 거예요. 이십오 톤 이상이니까 이십 톤 이상이지. 나머지 건설기계, 항공기, 한 그루의 수목 이런 것들은 요거는 등록의 수단이고요. 음, 요거는 등기 못해요. 어, 등기하려 그러면 임목법상 등기를 하려 그러면 수목의 집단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야 됩니다. 답은 그래서 한 개밖에 없어요. 좀 어려웠던 문제였습니다. 아, 사 번 좀 어려웠습니다. 근데 요거 감정평가사 시험에 그대로 나왔던 문제였습니다. 사실은. 음, 답은 일 번. 오 번 문제로 갑니다. 오 번 문제. 자, 우리 무슨 방식이 있고 무슨 방식이 있냐면 도시개발 사업에서는요, 수용, 사용에 의한 방식이 있고요, 환지 방식이 있습니다. 이 두 방식을 비교 한번 해봐 이렇게 하는 건데, 좀 정부 주도로 빠릿빠릿한 진행이 가능한 것은 수용, 방, 수용 방식이고요. 토지 소유자들 간의 이해관계를 조정해야 되고 여러 가지 뭐 동의도 많이 받아야 되고 하는 것이 환지 방식입니다. 누가 빨라? 그러면 수용이 빨라. 요것만 기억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환지 방식은 동의받는 횟수가 많아서 절차가 복잡하다라고 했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누가 빠릿하다? 수용이 빠릿하다. 환지 방식은 조금 사업이 지연될 가능성이 많다. 우리 수용 방식과 환지 방식의 비교 한번 했었던 기억 나시죠? 예, 답은 오 번이 되는 그런 문제고, 육 번입니다. 어, 부동산 개발 사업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을 찾아라 그랬는데, 여러분들 사업위탁 방식과 신탁 개발 방식의 공통점은요, 소유권을 이전하는 것이 공통점이 아니에요. 소유권 이전하는 방식은 신탁이 유일하고요. 위탁 방식은 소유권이 이전되지 않고 토지 소유자 명의로 사업이 진행이 된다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개발 기간 중 소유권이 이전되는 것은 신탁이 유일하기 때문에 이거는 차이점이지 동일점이 아니다 라고 했었어야 됩니다. 답은 오 번이고요. 칠 번은 서비스 문제죠. 포피 찾아라 그랬습니다. 프라이스 맞고요. Product, place 다 맞는데 프로모션 정도를 해야 됩니다. 파트너십 동반자 관계 체크하신 분 있으면 안 돼. 포지셔닝은 에스티피 전략이지 포피믹스 전략이 아닙니다. 이 문제 답은 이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풀 수 있어야 됩니다. 난이도 최하짜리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는 균형. 와, 우리 정말 많이 연습했던 거죠. 수요 증가폭과 공급 증가폭이 동일할 때는요, 양은 불변한다 그랬었습니다. 일 번은 틀렸고, 이 번은 수요 증가폭보다 공급 감소폭이 더 크면 공급 감소만 보면 되겠죠. 가격이 상승해버립니다. 오케이. 삼 번은 어, 수요 감소폭이 공급 증가폭보다 더 크다. 수요 감소면 가격은 하락해버립니다. 오케이. 수요 감소폭보다 공급 감소폭이 더 크면요, 가격은 상승하지만 양이 감소되는 거 맞아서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오 번 또 동일하네요. 수요는 증가하고 공급이 감소하는데 수요 증가폭과 공급의 감소폭이 동일하다면요, 가격은 불변합니다. 하락하지 않습니다. 꼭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 문제 답은 사 번. 구 번으로 갈게요. 음.
그 유명한, 아, 유명합니다. 어, 수요량 전체 변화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수요량 전체 변화율. 우리는 동그라미만 할 거예요. 어, 가격이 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수요 가격 탄력성이 영 점 구입니다. 이십구, 그럼 마이너스 일 점 팔 들어갑니다. 오케이. 근데 대체재 가격이 오 퍼센트 상승했죠? 근데 그 저탄력성은 영 점 오입니다. 오, 그럼 플러스 이 점 오 해야 되겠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가격이 상승할 때는 수요량이 감소하지만 대체재 가격이 상승할 때는 내 거 수요가 증가된다라는 게 핵심이 됩니다. 계산해 보면 플러스 영 점 칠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그런 문제. 오케이. 십 번. 가격 상승시키는 거 모두 골라라 그랬고, 아, 우리는 뭐 동형에서든 백선에서든 정말 연습 많이 했었던 문제고요. 수요 증가만 찾으시면 안 돼. 공급 감소도 같이 찾으셔야 됩니다. 어, 수요 증가와 공급 감소를 같이 찾으셔야 돼. 그래서 요거 수요 증가고요. 요거 공급 감소입니다. 요거는 수요 감소라서 안 되고요. 요거는 수요 감소라서 안 됩니다. 균형 가격을 상승시키려 그러면 수요 증가 하나랑 공급 감소 하나 찾아야 되기 때문에 답은 두 개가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음. 자, 십일 번 문제는 아, 분수 문제. 또 출제원이 톡톡히 재미를 보고 이런 짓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요, 사분의 일이 영 점 이오다 하는 거 하고요. 이분의 삼이 일 점 오다 하는 거 우리 수업 시간에 얼마나 많이 연습했었습니까? 그죠? 그래서 첫 번째는요, 구백 마이너스 피는 구백 마이너스 피는 백 플러스 영 점 이오 피 요것만 재주시면 돼요. 백 플러스 영 점 이오 피. 어. 두 번째는 어떻게 하시냐면요, 천오백 마이너스 일 점 오 피는 천오백 마이너스 일 점 오 피는 그대로 백 플러스 영 점 이오 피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런 다음에 좌변 우변을 정리해 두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는 P와 Q가 각각 얼마 나오냐면요, 오, 육백사십, 어, 육백사십과 이백육십이 나오나? 육백사십과 이백육십이 나오고요. 두 번째는 피큐가 얼마 나오냐면, 계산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어, 계산기 써서, 음, 팔백하고 삼백이 나옵니다. 음, 그러면 가격은 육백사십에서 팔백으로 갔기 때문에 백육십만큼 상승한 거고요. 양은, 어, 이백육십에서 음, 삼백 갔기 때문에 사십이 증가되는 거죠. 답은 이 번이 되는 그런 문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십이 번은 뭐 해설을 할 필요조차도 없는 그런 문제죠. 사실은. 어, 뭐죠? 저량, 제자가 보통 달인 찾는 거 우리 시험 직전에도 많이 했었죠. 답은 일 번이고 나머지는 다 유량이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정비사업 또 나왔네. 정비사업. 우리 요거는 답도 똑같네. 백선이랑 <laughs> 극히 열악할 때, 극히 열악할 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었습니다. 열악하면 재개발, 양호하면 재건축 사업이 있었죠. 그죠? 정말 많이 했던 거고 서비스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극단적으로 난이도 낮았던 게 올해는 많이 있었습니다. 저량도 난이도 하, 이것도 난이도 하. 컨버스 분기점도 난이도 하로 봐야 됩니다. 얘가 크고 얘가 작은데 몇 배 크냐면 네 배 커요 보니까. 어, 그러면 일로부터 분기점을 먼저 구하면 전체 거리가 몇 킬로인데? 사십오 킬로인데 일 플러스 루트 얼마분의? 이십일 분의 팔십사 분의 그 다음에 사십오 이렇게 하면 루트 사 끄집어내면 이, 이 더하기 일은 삼, 이건 십오 킬로미터 나오네. 그죠? 그러면 일로부터 분기점을 물었으니까 삼십 킬로미터 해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겁니다. 혹시 해설이 좀 빠르다고 <laughs> 생각되시는 분들은 해설 강의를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시험 당일날 문제 점검 해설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떤 문제 나왔습니다. 이 문제 이런 겁니다. 라는 걸 소개해드리는 과정입니다. 일부러 빠르게 진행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래요. 십오 번입니다. 어, 도시공간구조 이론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찾아라. 아, 이것도 난이도 정말 쉬웠던 문제인데, 음, 크리스탈러의 이론은요, 동심원 이론이 아니라 중심지 이론이고요. 동심원 이론을 주장하신 분은 누구? 동심원 누구? 버제스 아닙니까? 버제스. 아유, 학자가 진짜 많이 나왔죠. 어, 그러니까 컨버스도 학자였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크리스탈러도 학자고, 학자 한 분 더 나옵니다. 십육 번. 다음 설명에 모두 해당되는 내용을 찾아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 접근성의 차이가 지대 차이가 나타난다. 이게 위치를 얘기하는 거고요. 접근성 좋다 나쁘다를 수송비로 판단하는 겁니다. 특히 무슨 입지를 강조했냐면 농업 입지를 강조했고요. 어, 요게 바로 튀넨의 위치지대설 하셔도 됩니다. 물론 뭐 가장 높은 지대 지불한다 요 표현 자체는 알론소의 입찰지대설에 대한 설명이 맞지만 알론소 입찰지대설도 튀넨의 위치지대설을 응용한 거거든요. 수송비가 나왔으면 조금 더 좋을 뻔했는데 아무튼 농업 입지 강조하신 분 튀넨 위치지대설에 대한 설명이 맞습니다. 십칠 번은 바로 공식 쓰겠습니다. 얼마에서? 십사억 삼천만 원에서 얼마 빼고? 팔억 팔천만 원 빼고 안 개발될 가능성 사십 퍼센트 곱하고 나누기 영 곱하고 나누기 일 점 일 는만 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얼마가 된다? 이억이 된다. 그런 문제가 되겠네. 답은 삼 번. 정보 현재가치 빼안나. 극단적으로 쉬웠던 계산 문제였습니다. 십팔 번. 아, 십팔 번 좀 어려웠죠. 어. 지구 단위 계획은 일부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계획이에요. 일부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계획인데 도시군 기본 계획이 아니라 <laughs> 도시군 관리 계획이었습니다. 함정을 있었네. 네, 답은 일 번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번에는 십구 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공공임대주택 정책의 종류였죠. 어, 통합은요, 사회 취약계층이었고, 행복은 젊은 층이었고, 장기전세는 전세계약 방식이었고, 분양 전환은 어, 일정 기간 임대 후 분양 전환할 목적이었고, 틀린 거 한 개도 없네요. 그래서 전부 다 옳다 네 개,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음, 이십 번 금융규제 난이도 최하짜리 문제고요. 디에스알, 엘티브이, 디티아이 이런 것들이 금융규제가 되겠죠. 아주 쉬웠던 문제였고 답은 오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이십일 번 어, 제가 수업 시간에 정말 많이 강조했던 부분이고 삼십오에 나왔던 어, 감정평가사 부동산 원론 문제를 문제 정답까지 틀린 부분까지 그대로 출제했습니다. 세대 구분형 공동주택은 구분해서 생활은 가능하지만 구분 소유할 수 없다라고 해야 됩니다. 구분 소유할 수 없는 주택을 말한다라고 해야 되고 상당히 쉬웠던 그런 문제였죠. 어, 답은 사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이십이 번 부동산 조세. 아, 요거 제가 필기도 많이 해드렸습니다. 재산세, 종부세, 과세 기준일은 유월 일일로 동일한 거 맞고요. 양도세가 중과되면 보유자로 하여금 매각을 미루려고 하게 합니다. 미, 미루려고. 어, 안 팔는 거지. 음. 취득세와 상속세는 취득 단계에서 부과되는 건 좋았는데 지방세가 아니에요. 상속세는 국세에 속하죠. 음. 증여세와 양도소득세는 처분 단계에서 부과되는 세금이 아닙니다. 양도소득세는 처분 단계지만 증여세는 어, 취득 단계에서 부과되는 세금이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여기는 맞는 것이 지금 해설에 좀 빠져 있는 것 같은데 니은 하나만 맞아요. 니은 하나만. 이건 틀렸죠. 니은 하나만 맞습니다. 답은 어, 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고, 이십삼 번. 어, 순승수. 순승수는 공식이 순분의 총이고요. 세전승수. 세전승수는 공식이 세전분의 지분이에요. 요것만 구하시면 되거든. 어, 그런데 가능총소득이 칠천이고요. 공실이 오백. 아, 근데 특이하게 뭐를 줬냐면 기타 소득을 줬어요. 기타 소득 백을 줬습니다. 와, 이거 조심하셔야 되겠다, 이거. 어, 그럼 이게 육천오백이 아니라 육천육백이 됩니다. 어, 영업경비가, 요게 다 영업경비예요. 요거 다 육백이 영업경비입니다. 그럼 순영업소득은 육천이고, 부채 서비스액이 여기 보니까 천오백이죠. 어, 그러면 세전현금 흐름은 어, 삼천, 사천오백이 되겠죠. 그럼 끝났습니다. 어, 아까 순영업소득이 육천이라고 했고, 총 투자액은 육억이니까, 여기 육억이니까 어, 답은 십이 되겠고요. 어, 답이 될 수 있는 건 사 번, 오 번 중에 하나고, 어, 세전승수는 세전분의 지분인데 세전이 사천오백이었습니다. 아까 지분 투자액은 사십 퍼센트 대출받았으니까 육십 퍼센트가 자기 돈이야. 그럼 삼억 육천을 사천오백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러면 정답은 팔이 되겠네요. 그죠? 십팔. 이렇게 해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그런 문제, 풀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문제겠죠. 어, 이 좀 특이하게, 어, 특이하게 기타 소득을 좀 줬다라는 측면이 좀 특이할 만한 점으로 꼽힙니다. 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요거 다 집어치우면 됩니다. 요거 다 집어치우고, 어, 여러분들은 평균이 수익이고 표준 편차가 위험이라는 것만 보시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 어, 요거 두 개만. 어, 그러면 A와 B는 동일한 기대 수익률을 가진다. A, B는 기대 수익률이 똑같다. 어, 맞고요. 낙관적인 시장 측면에서는 D가 수익이 가장 높다. 낙관적일 때는 D가 수익이 가장 높은데 뭐 됐고요. C, D는 동일한 투자 위험을 가진다. 여러분들 C, D는 위험이 달라요. 누가 위험이 작냐면 C가 위험이 작아요. 그래서 답은 어, 삼 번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표준 편차가 위험 측정하는 거잖아요. 음. 평균 분산 지배 원리에 따르면 C가, C는 A보다 선호된다. 그렇습니다. C가 수익을 봐도 좋고 위험을 봐도 좋아요. C가 더 좋아요. 어. 그리고 포트폴리오의 기대 수익률은 비중에 따라 달라집니다. 비중과 수익률을 곱해서 다는 거기 때문에 이 문제는 얼핏 보면 어려운 문제 같지만 기대값이 그러니까 평균이 수익이고 표준 편차가 위험이다라는 것만 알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이십오 번 문제로 갑니다. 이십오 번 문제.
정답 위주로 보시면 내부 수익률은 재투자율로 뭘 사용합니까? 그러면 내부 수익률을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수업 시간에 천 번 넘게 했던 내용입니다. 순현가법은 할인율이나 재투자율로 요구 수익률을 사용하고 내부 수익률법은 할인율이나 재투자율로 내부 수익률을 사용합니다. 이번 시험에도 여전히 학자는 열아홉 번 중에서 네 문제가 나왔었거든요. 계산 문제 포함하면. 어, 학자 정리 꼭 하셔야 됩니다. 학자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번 시험에 학자 한 문제도 틀릴 게 없었어요, 사실은. 어, 토지 단일세론 주장하신 분입니다. 어, 누가, 누굽니까? 그러면 헨리 조지. 한번 해볼까요? 최대 수요 이론 주장하신 분은요, 레쉬. 입찰지대설 주장하신 분은요, 알론소. 동심원리 이론 주장하신 분은요, 버제스. 소매인력 법칙 주장하신 분은요, 레일리. 그 다음에 토지 단일세론 주장하신 분은요, 헨리 조지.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는 뭐 이렇게 쇼츠 같은 걸로 누구의 무슨 이론만 알아도 한 문제 맞출 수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거라도 하고 들어가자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학자 정리 네 문제 올해 나왔었습니다. 이십칠 번. 와, 중요하죠. 자본환원율은요, 금리나 위험과는 비례관계고요. 가격과는 반비례관계예요. 가격이 상승하면 환원율은 떨어지지만 금리 위험이 상승하면 자본 환원율 올라가는 겁니다. 진짜 많이 했었죠. 어, 그래서 금리가 뭐하면 상승하면 자본 환원율을 높이는 요인이 된다라고 했었어야 됩니다. 위험이 증가돼도 자본 환원율 높이는 요인이 되고요. 이 문제 답은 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우리 비례, 반비례 하면서 그렇게 많이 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이십팔 번 문제는 뭐 사실 좀 틀려도 돼요. 이런 문제들은 뭐 이렇게 육 개월씩 나누는 건데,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언제 시험에 출제가 되었던 문제냐면 바로 직전 시험이었던 올해 사월 육일 날 감정평가사 부동산학 원론 시험에 그대로 출제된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이 문제는 특히 이제 일월부터 유월까지, 그 다음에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로 나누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어, 나누고 나서 음. 또 이 다 월로 나왔습니다, 문제가. 어, 그러면 이거 육 개월 치고 요거 육 개월 치인데, 어, 일단 첫 번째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매출액을 구하실 때 요거 매출액이 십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삼백 제곱미터니까 요거는 삼천 매출액 발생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십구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죠? 계산기 필요하겠네. 얘는 오천칠백만 원 매출액이 발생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손익분기점 얼마인 바람에 삼천오백인 바람에 얘는 기본 임대료만 구하면 됩니다. 삼천오백을 안 넘었잖아요. 그래서 기본 임대료가 얼마냐면 오만 원 곱하기 오만 원 곱하기 삼백 제곱미터 곱하기, 아, 반드시 육 개월을 때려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그 임대료가 한 구천만 원 정도 나와요. 어, 기본만 내는 게 구천만 원이야. 어, 두 번째는요, 기본 구천만 원을 받고, 어, 아까 기본이 구천만 원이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구천만 원 받고, 얘는 초과 부분이 있습니다. 손익분기점이 삼천오백인데 이천이백만 원이 초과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초과된 부분이 여기 십 퍼센트 정도 추가가 되거든. 초과 부분에 대한 임대율이 십 퍼센트니까. 그럼 얘가 어, 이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오케이. 어, 그래서 이백이십 곱하기 또 육 개월을 때려줘서 요거 두 개를 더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다 더하면 일억 구천삼백이십만 원 이렇게 해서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이것도 다 구해드릴까요? 네, 그래도 이것도 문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어, 기본은 오만 원 곱하기 삼백 곱하기 였고, 아까 그지? 어, 이거 추가는 얼마였지? 이백, 이천이백 곱하기 십 퍼센트니까 이백이십이었습니다. 요거 두 개, 예. 요거 두 개 다 곱하기 육을 때려서 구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럼 일억 구천삼백이십만 원이 된다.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칠백삼십이만, 어, 천칠백이십만 원 곱하기 육을 해서 일억 삼백이십만 원. 아까 구천만 원 더 해가지고 일억 구천삼백이십 이렇게 됩니다. 얘를 한번 풀어보시고, 이십구 번 문제. 이십구 번 문제 엄청 쉬운 문제죠. 음. 자, 주택가격이 얼마죠? 오억인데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 요거 삼억 오천이에요. 소득이 얼마? 육천, 디티아이 육십 퍼센트면 삼천육백인데 저당 상수가 영 점 일이기 때문에 삼억 육천입니다. 작은 숫자가 답이 된다 그랬어요. 그럼 삼억 오천이 답인데 기준 대출 금액 오천만 원 있으니까 추가 대출 가능 금액은 삼억 원 이렇게 푸는 그런 문제입니다. 난이도 최하짜리 문제, 계산 문제였습니다. 아, 계산 문제 하, 하가 이어집니다. 삼십 번 문제. 다음 관리 방식은 어떤 관리 방식인가 하는 것을 찾으라는 문제인데, 뭐 대형 건물이란 말도 보이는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전문적인 관리가 보이는 것 같죠. 위탁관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위탁관리. 어, 직접 관리와 자치관리는 동의어이기 때문에 답이 될 수가 원래 태초에 없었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삼십일 번 문제. 삼십일 번 문제. 일단 옳은 것을 찾으라 그랬는데 틀린 것이 하나밖에 없어요. 뭐가 틀렸냐면 일단 기역이 틀렸습니다. 만기 일시상환 방식은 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대출기간 동안에 차입, 차입자가 이자만 내는 거예요. 원금은 안 내는 거고요. 니은, 디귿, 리을은 다 맞는데 어, 최정식은 처음에 적게 내다가 늘려가는 방식이고요. 원리금 균등은 거치기간, 원금 균등은 거치기간이 이자만 내는 기간이거든요. 그러면 원금을 갚아 나가지 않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잔액이 커져요. 그래서 원리금 지급 총액도 증가하게 됩니다. 가중평균 상환기간 이번 시험에 나올 거라 그랬잖아요. 그죠? 원금 균등 상환에 비해서 원리금 균등 상환은 더 길다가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은 옳고 기역만 틀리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옳은 것만 찾으라고 한다면 답은 어, 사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지. 오케이. 삼십이 번 조금 어렵게 나왔습니다. 주택연금. 주택연금은 기준가격 십오억이 아니라 공시가격. 공시가격 십이억 이하죠. 어, 틀렸고, 원래는 저당권 설정 일반적인데 신탁 등기 방식이 있기도 합니다. 이거는 있기도 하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조금 어렵게 나왔습니다. 음, 배우자에게 연금 승계되고요. 승계된다라고 해야 되고요. 주거 목적이 없을 때는 가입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되고요. 어, 당연히 주택연금 받을 권리는 양도 압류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해야 됩니다. 이 문제 답은 신탁하는 방식이 있다. 아, 이거 좀 어렵게 나왔습니다. 답은 이 번입니다.
삼십삼 번 오삼삼 종 세트였죠. 어, 감정평가사 오 년이고요. 공인중개사 오 년 맞고요. 요거는 안 되고 석사는 삼 년 이렇게 해서 니은, 리을 딱 두 개가 정답이 되는 어, 니은, 리을입니다. 삼 번 니은, 리을이네. 어, 잘못됐네. 니은, 리을 해서 답이 삼 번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요거 지금 시험 치자마자 바로 받아서 해설 강의 하는 거라서 좀 오류가 있습니다. 어쨌든 시험 지문에는 니은, 리을로 되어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 음. 삼십사 번 엠비비. 엠비비는요, 이거 일 번, 이 번은 전부 다 엠피티에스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냥 가볍게 한번 읽어보시고요. 초과담보 제공합니다. 제공한다, 엠비비는요. 그 다음에 불확실성이 작은 단, 장점이 있어요. 어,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안전해요. 음. 그리고 엠비비는 투자자는 절대로 위험 부담하지 않습니다. 발행자가 위험 부담 다 해주거든요. 답은 오 번이 되는 그런 문제. 발발발만 알아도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죠. 쉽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삼십오 번. 제가 기준 시점은 천 번 정도 했어요. 가격 조사를 완료한 날짜가 맞는데 미리 정하여 했을 때는요, 가격 조사가 가능한 경우에 한해서 이런 말이 꼭 나와야 됩니다. 규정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리 정했을 때는 가격 조사가 가능한 경우에만 그 날짜를 기준 시점으로 할 수가 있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저런 규정은 없습니다. 오케이? 가격 조사가 가능한 경우에만 그 일자의 기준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삼십육 번. 제가 환원율이 두 번 나왔다 그랬죠. 아, 이거 어떻게 푸냐면 순영업소득을 가격으로 나누어서 푸는데요. 가격이 얼마냐면 지금 현재 오억입니다. 순영업소득만 구하면 되는데 가능총소득에서 공실을 빼고 영업경비를 빼면 순영업소득이 구해지는데 조심하셔야 될 게 운영경비가 가능총소득이 이십 퍼센트예요. 오억이 이십 퍼센트니까 오천만 원이 이십 퍼센트니까 천만 원 이렇게 미리 구해놓으시면 좋아. 그래서 가능총소득 얼마에서? 오천에서 공실 십 퍼센트 오백을 빼서 사천오백 구하고 영업경비 아까 가능총소득이 이십 퍼센트 구해놨죠? 어, 그리고 삼천오백 하시면 됩니다. 삼천오백만 원을 오억으로 나누게 되면 오, 칠에 삼십오에서 칠 퍼센트 정답이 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풀 수 있어야 되고요. 삼십팔, 칠 번 문제. 삼십칠 번 문제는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laughs> 좀 특이하게 나오긴 했었어요. 어, 일단 면적 이백하고 백 찍어보니까 이백분의 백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절반이네, 그지? 음. 그리고 육억 이천오백 중에서 지금 우리가 뭐를 구해야 되냐면 토지가액을 구해야 되거든요. 어, 토지가액을 구해야 되는데 전체 가액이 얼만데 육억 이천오백인데 토지가 차지하는 비중이 팔십 퍼센트래요. 곱해줘야 됩니다. 팔십 퍼센트. 토지가액만 구해내와야 되거든. 그래서 오억 곱하기 해야 됩니다. 오억 곱하기 백 나누기 이백 아니면 곱하기 영 점 오를 때리셔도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거지역이 있기 때문에 주거지역 변동률 일 점 영사를 적용해 주고요. 마지막에 십 퍼센트 우세 일 점 일짜리를 적용해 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최근에 거래사례 비교법 관련되는 문제가 응용을 조금 하네요. 여러 가지로 응용을 합니다. 어, 여러 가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준비할 테니까 거래사례 비교법 문제는 그대로 나오지는 않네요. 요즘에 보니까 답은 이 번입니다. 원래 감정평가론이 그대로 나와서 참 좋았는데 거래사례 비교법은 문제 좀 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삼십팔 번 다소 어려웠던 문제였습니다.
자, 재조달 원가는 기준 시점에서 어, 건물을 신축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고요. 재조달 원가 구하는 방법은 총량조사법, 구성단위법, 뭐 단위비교법, 비용지수법, 어, 그리고 변동률 적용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재조달 원가는 제세공과금도 포함합니다. 포함. 당연히 포함합니다. 그 재조달 원가는 건설비 플러스 부대 비용이거든요. 물론 건설 비용에는 직간이가 있고요. 부대 비용에 등기 비용, 제세공과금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됩니다. 감독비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됩니다. 무조건 다 포함. 답은 삼 번. 그래서 제가 무조건 다 하면 돼요. 이렇게 얘기했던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건설비 안에는 이윤이 포함되고요. 직간이가 포함되고 직접법, 간접법 얼마든지 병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 답은 제세공과금, 재조달 원가에 포함하셔야 됩니다. 답은 삼 번. 삼십구 번 틀린 사람 없겠죠. 여기 보시면 공동주택 가격을 누가 결정 공시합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공동주택 가격은 국장이 공시합니다. 이런 개시군구청장 기억하시죠? 개별이 떠야지 시군구청장이고 공동주택 가격은 국장. 우리 부동산 가격 공시제도 열심히 공부하셨을 텐데 조금 허무하네요. 그죠? 너무 쉽게 나와서 답은 오 번이 되는 그런 문제고요. 마지막 사십 번 문제입니다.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는데 건물의 주된 감정평가 방법은 원가법이다. 어, 정확하네요. 그죠? 기억을 품어야 됩니다. 집합건물, 그리고 여기 뭐가 떴어요? 제일 중요한 거 일괄평가. 일괄이 뜨면 뭐예요? 거래사례 비교법입니다. 디귿은 뭐가 삭제돼야 되냐면 선박이 삭제돼야 됩니다. 자동차만 거래사례 비교법을 쓰고요. 선박은 원가법 써요. 음. 영업권과 특허권은요, 수익 분석법이 아닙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수익 환원법을 쓰는 물건입니다. 수익 환원법 쓰는 물건 전남 영광에 공기업 비상장되어 있어 기억하셔야 됩니다. 영업권, 광업재단, 공장재단, 기업가치, 비상장 채권까지 다섯 개 했던 거 기억하셔야 되고, 그래서 기역, 니은만 맞습니다. 조금 빠른 호흡으로 진행을 했고요. 자세한 해설 강의가 궁금하다면 기출문제 풀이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험 총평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번 삼십오 회 부동산학 개론 시험은 난이도 하짜리가 좀 너무 쉽게 출제가 되는 바람에 상짜리와 관련되는 문제들을 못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다음에 계산 문제도 정말 한 다섯 개, 네다섯 개 정도는 좀 쉽게 풀 수 있었던 내용이라서 작년에 비해서는 좀 약간의 점수 향상이 이루어지지 않겠나, 좀 평형의 출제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점수 고하를 떠나서 어, 그리고 합격, 불합격을 떠나서 열심히 일 년 동안 고생한 여러분들, 오늘만은 휴식을 취하시고 자신에게 조그마한 보상이라도 해주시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 년 동안 어, 공인중개사 공부하시느라, 부동산학 개론 공부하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제가 음, 합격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축하를 드리고 불합격하신 분들한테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강의실에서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